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쿠스 2010년식 흡기 manifold 서지탱크 가스켓을 교환하는 포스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자리에 위에는 상단에, 이 상단 부분에는 서지 탱크가 있고 매니폴드가 이제 양쪽에 이제 또 들어가는데요. 이 그 천을 벗기면 이 소위 작업하다가 볼트라든가 뭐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덮어놔야 되고, 네, 여기에 이제 떼면 여기에 이제 흰 부분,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가스켓이 붙습니다. 그래서 이 가스켓이, 이거는 이제 한 13년 된 차량인데, 가스켓이 2연식 되면 이제 해서 누유가 발생하지요. 그 누유가 누유 아니라 이제 흡기 공기하고 그 다음에 blow-by 가스 이런 것들이 섞여서 저렇게 엔진을 지저분하게 더럽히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는 김에 한 번 더 하나 더 볼까요? 여기 OCV 밸브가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네요. OCV oil control valve, oil control valve가 전단부에 양쪽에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10mm로 채워져서 볼트가 저렇게 밸브가 달려 있고, 자, 요런데 이 떼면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 뒤쪽에는 오일, 여기는 오일 필터 자리 하우징입니다. 저렇게 돼 있고, 여기 인젝터라든가 인젝터 이런 것도 다 뽑아야 됩니다. 양쪽에 3개씩 뽑아서 이 오링까지 교환해 주면 좋은데 부품점에서 오링이 안 나오네요. 그래서 요걸 또 잘 닦고 새로 기름칠해서 한번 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게 이제 서지 탱크인데요. 서지 탱크. 공기가 이제 흡기 쪽으로 빨려 들어가면 이 throttle body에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 플랩이 열리면서 여기 공기가 이쪽으로 나오죠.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제 팔자로 된 요러한 이 팔자 가스켓이 요렇게 세 개가, 두 개, 세 개, 세 개가 달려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셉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면서 일단 이거 떼보고 밑에 세면은 그까지 같이 이제 교환해 줘야 되는데, 아래쪽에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바로 이 가스켓이죠. 이 가스켓이 두 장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좌뱅크, 우뱅크. 좌쪽에 엔진 3개 실린더, 우쪽에 3개 실린더, 네, 그쪽으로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떼가지고 만약에 이쪽에 카본이 많이 있으면 이제 청소를 해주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장착을 해야 되겠고, 이 가스켓 붙는 자리에는 아주 깔끔하게 깨끗하게 청소를 잘 해야 됩니다. 신품이 와 있는데 신품의 부분 품번은 바로 저겁니다. 품번은 저거고, 가스켓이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3개 이렇게 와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는 아래쪽 여기 들어갈 거는 이 품번이 됩니다. 이 품번으로 이제 두 개가 와 있습니다. 오늘 이런 작업을 하는데, 여기는 뭐 냉각수도 이제 지나가고 그래서 냉각수가 탈거하면 흐르게 되고요. 특히나 이 실린더 쪽으로 냉각수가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 에어로 완전히 잘 불어내고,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날 때도 시동을 단번에 하지 말고 cranking 해가면서 그렇게 시동을 나눠서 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흡기 그리고 서지 탱크 가스켓을 교환하는 쪽으로 포스팅을 해봤고요. 이쪽 부분에는 뭐냐면은 이제 여기 여러 가지, 이거는 인젝터 쪽으로 가는 배선입니다. 배선이 양쪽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인젝터 쪽으로 나가는 배선들이 있고, 그 다음 여기에는 냉각수가 도는 라인이에요. 냉각수 역할이 많죠. 엔진만 식혀주는 게 아니라 throttle body 쪽으로 흘러가 가지고 그쪽에 그 흡입되는 공기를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고, 또는 여기 떼는 연료를 데펴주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 미션 오일을 식혀주는 역할도 하고, 냉각수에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 뒤로도 커넥터 호스들을 뒤쪽도 다 뽑아야 되고 앞쪽에도 뽑아야 되고, 뭐 이런 작업들이 <laughs> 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뭐 이렇게 누유가 되면 뭐 큰 걱정을 하시는데, 보면은 차량이 오래 이렇게 쓰다 보면 가스켓이나 이런 것들이 실리콘 뭐 이런 것들이 경화가 돼 가지고 누유가 옵니다. 그래서 장기 소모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 17만 킬로 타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앞으로 17만 킬로 이 부분에는 끄떡없이 탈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